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40장 1절부터 33절까지 봐야 되는데 17절부터 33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2년 정월 곧 그달 초 1일에 성막을 세우니라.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띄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증거판을 궤 속에 넣고 채를 궤에 끼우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또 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장을 드리워서 그 증거궤를 가리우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회막 안 곧 성막 북편으로 장 밖에 상을 놓고 또 여호와 앞 그 상 위에 떡을 진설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회막 안 곧 성막 남편에 등대를 놓아 상과 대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등잔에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금향단을 회막 안 장 앞에 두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성막문에 장을 달고 또 회막의 성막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물두멍을 회막과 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고 자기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성막과 단 사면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의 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필하였더라. 아멘. 1절부터 16절까지를 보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1절부터 16절까지는 정월 초 1일, 정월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그 날을 그 달로 삼으라 그랬죠. 유월절이 있는 달, 그 1월 1일 출애굽한 지 만 1년이 지난 그 다음 날 첫날입니다. 그날에 회막을 세워라, 성막을 세워라 명하셨고, 그게 1절부터 15절까지 명하신 내용이고, 그리고 16절부터 33절까지는 모세가 여호와의 명을 듣고 성막을 세우고 제사를 드리는 그 내용이 지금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라고 하면 애굽에서 출애굽했다. 이것이 가장 먼저 떠오르고 또 한 가지는 율법이 먼저 떠오르죠. 그런데 이 출애굽기 끝은 이 성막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모세가 성막을 만드는 것으로, 그리고 성막에서 소제와 번제를 드리는 것으로 마무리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출애굽기를 보면서, 교인들이 출애굽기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느냐? 다른 성경도 마찬가지겠지만 출애굽, 애굽에서의 구원을 먼저 떠올리게 되는 겁니다. 물론 그것을 떠올릴 수밖에 없는 것이 첫째 아담 안에 있는 자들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죠. 쫓겨난 자들이 저주받은 땅에서 살게 되는데, 저주받은 땅에서 사는 인간들의 꿈은 구출입니다. 구원입니다. 어디로 구원이냐라고 할 때는 저주받은 땅에서 에덴으로 구원이에요. 그 어디에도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는 없습니다. 출애굽기 1장을 시작을 할 때 출애굽기에서는 요셉의 죽음, 그 요셉과 그 형제들, 5절에 보면 70인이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 사람은 다 죽었고, 죽은 것부터 시작을 해요. 죽음으로 시작하고 그 다음 이 성막으로 끝을 맺거든요. 우리는 어디에 주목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창성했다. 창성했으니까 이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출하시는가? 여기에 관심을 맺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연히 아브라함의 자손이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들을 애굽에서 구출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러면서 갖는 생각이 무엇이냐? 바로와 애굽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를 것이라는 생각을 하죠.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죄와 상관없는 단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느냐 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장자가 죽을 거냐 죽지 않을 거냐, 그 경계선을 가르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생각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사실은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죠. 왜냐하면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그러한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요셉을 모르는 왕의 등장으로 인하여서 괴로움을 당했거든요. 시간을 훌딱 지나가 봅시다. 사사기로 들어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의 이방 나라로부터 괴로움을 당하거든요. 왜 괴로움을 당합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죠. 다시 시간을 돌려봅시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왜 괴로움을 당하는가? 그 이유는 그들이 사사시대와 동일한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죄인이 아니라면 유월정을 어린 양의 피로 구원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이들을 구원해야 된다는 이유는 없어요. 단지 여호와 하나님께서 언약 때문에 그들의 부르짖음을 돌아보시고 고역을 돌아보시고 모세를 보내는 겁니다. 모세 같은 경우에 그 1장에 역시 또 등장을 하거든요. 모세는 반드시 죽임을 당해야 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그 부모가 준수함을 받았다. 부모치고 자기 자식이 준수하지 않는 자식이 어디 있습니까? 석 달 동안 숨겼다가 이제 이 광주리에 담아서 그게 석청을 바르고 진을 바르고 마치 노아 방주처럼 만들어서 그 아이를 이제 그 갈대 사이에 두게 되는 거예요. 물론 누이가 지켜보고 있는데 그 아이가 어떻게 될 것이라는 결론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죽음이죠. 그런데 이 바로의 딸, 그 공주가 이 아이의 울음을 보고 불쌍히 여겨서 물에서 건져냅니다. 그래서 모세라 하죠. 이것을 보고 아, 모세가 물에서 건짐을 받았으니까 구원받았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높지만 그건 구원이 아니에요. 그런 구원은 구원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애굽에서 구출시키는 것은 구원이 아니에요.
모세가 이후에 하나님으로부터 진짜 구원을 받죠. 애굽으로 내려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아내 십보라가 그 자식을 할례하여 그 할례한 것을 모세에게 던지면서 당신은 나의 피난편이라 이렇게 말을 하죠. 이것이 구원입니다. 모세를 애굽에 보내는 이유는 이 구원을 보여주기 위한, 할례 언약을 보여주기 위한 파견이에요. 이 할례 언약 자리에 나중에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를 이제 거의 마치죠. 끝나면서 이 출애굽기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라고 할 때는 이 출애굽기 전체를 성막으로 덮어봅시다. 그 1장부터 40장까지 성막으로 덮어보면 성막의 기능이 고스란히 그 속에 녹아납니다. 물론 여기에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받은 자들은 이 성막을 증거하는 그 증인으로서의 삶으로 드러나고요. 그 속에는 율법을 받은 모습도 고스란히 보여주고요. 금송아지를 섬기는 모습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 성막 속에 들어가지 못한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 성막 속에는 반드시 심판을 함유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 성막이 언제 만들어집니까? 1월 1일 만들어지거든요. 1월 14일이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이 먼저냐 성막이 먼저냐라고 할 때는 성막을 먼저 배치를 하죠. 물론 그것이 나중에 하나가 됩니다. 하나가 되는데 궁극적으로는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성전이 되고 이 성전을 증거하기 위한 이스라엘로서 애굽에서 구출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 끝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했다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성막으로 끝나고 우리 그 다음 구절을 보면 이 성막 중심으로 이동을 하는 이스라엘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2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에 보면 그 13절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여기 유월절이 등장하죠. 유월절을 이 당시에 유대인들이 열심히 지킵니다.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의 앉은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어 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예수님을 제자들은 다윗으로 보는 겁니다. 저렇게 하다가 예수님이 삼킴을 당할 수도 있겠다. 죽임을 당할 수도 있겠다. 그러한 어떤 염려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왕이 되었잖아요. 그런 기대를 동시에 품고 있는데, 지금 예수님께서 이 성전에 들어가서 내 아버지의 집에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내용들을 들여다보면 마치 유대인들이 제사장들이 성전을 시장터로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신명기 14장에 보면 너희가 거하는 곳이 멀면 돈으로 바꾸어서 여기에 와서 살아. 그리고 제물을 드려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어요. 율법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 이들이 성전을 시장터로 만든 것은 아니에요. 여기에 대해서 유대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왜 이들이 화를 내지 않고 이런 질문을 하느냐라고 할 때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 7장에 보면 똑같은 일을 했습니다. 실제로 그 당시에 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서 이 성전을 완전히 우상 숭배 중심 센터로 만들어버리고 돈벌이 장소로 다 만들었죠. 그래서 이것이 성전이 아니라 라고 하면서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이 성전을 이 도적의 굴로 만들지 말라. 그 말씀을 이들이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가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에게 무슨 표적을 보이겠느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럴 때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렇게 비아냥거리죠. 이 성전을 46년 동안 지금 짓고 있는데 3일 동안 어떻게 일으키겠느냐. 예수님은 자기의 육체, 성전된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성전은 예수님의 육체입니다. 예수님의 육체, 육을 입고 오신 몸, 그것이 성전입니다. 건물로서의 성전, 그것은 예수님의 몸된 육체를 증거하기 위한 성전이었고, 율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도 성전된 예수님을 증거하는 율법이죠. 그런데 여기에 있는 유대인들은 성전에서 왜 제사를 드립니까? 출애굽기 35장에 보면 성막을 지으라고, 이렇게 성막의 재료를 준비하고 지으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안식일을 지키라는 명령이 먼저 나옵니다. 모세가 두 번째 돌판을 들고 내려왔고 얼굴에는 광채가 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안식일을 지키라. 지키지 않으면 죽인다. 안식일 날 불을 피우지 말라. 이러한 명령을 내리거든요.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킵니다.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죠. 왜 드립니까? 과거에 경험이 있거든요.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멸망을 당했단 말입니다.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목적이 무엇이냐? 안식일 날 안식일을 범하면 죽이라. 그래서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멸망당했기 때문에 그들은 안식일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안식일과 성막이 붙어 있거든요. 왜 붙어 있는지를 모르는 겁니다. 인간들은 떡을 먹지 않고 사는 방법을 몰라요. 그런데 성전은 떡을 먹지 않고 사는 법을 담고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구약을 거쳐서 예수님 당시로 오게 되면 이 유대인들, 남은 자들이죠. 이들이 말씀을 연구하여서 어떻게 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가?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제사를 제대로 드려야 된다. 이런 입장을 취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 출애굽기 35장에서 40장 안식일과 성막을 만드는, 세워지는 그 과정을 고스란히 집어넣게 되면 그들은 말씀을 오해를 한 거예요.
출애굽기를 자신들에게 주신 이유는 자신들을 구원하고 떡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주셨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말씀을 지키는 겁니다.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고 하니까 그들은 그 말씀을 문자대로 받아가지고 말씀대로 살아요. 지켜요. 지키니까 마지막에 떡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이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목적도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은 율법을 주신 목적대로, 성전을 주신 목적대로 그들은 다 저주받은 자로서, 심판받은 자로서 드러날 뿐이라는 겁니다. 인간은 이 성전을 주시든 율법을 주든 그 모든 것을 해석할 최종 자리는 자기 구원이에요. 그 자기 구원의 모습은 떡을 먹고 사는 것, 떡, 돈, 권세, 명예, 그것을 가장 마지막 자리에 놓습니다. 그들이 가고자 하는 천국은 저주받은 땅에서 에덴으로 가고 싶다 했잖아요. 그 에덴이 어디냐? 애굽 땅이었던 겁니다. 그러한 강한 나라에서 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성전을 주신 이유를 도무지 알지 못하는 겁니다. 바로 이 성전 대신 예수님의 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죠. 그분이 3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그분을 증거하기 위한 이스라엘이었다라는 것을 꿈에도 생각지 못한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돈을 많이 벌게 하기 위해서, 밥 먹고 오래 살게 하기 위해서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성전 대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구원하신 거예요. 그러하다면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살아도 이미 용서받은 자죠. 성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용서받았으니까 너 구원받았다. 그러니 이제는 네 맘대로 살아라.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신 게 아니에요. 철저하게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죠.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소유로 삼았잖아요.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 거룩한 제사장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잖아요. 왕같은 제사장이라.
그렇게 부르신 이유는 성전 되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피공로를 자랑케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미 용서하심을 다 입었기 때문에 마음껏 죄인으로 살아가면서 주님의 죽으심을 자랑하면 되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가 나의 구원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피 흘리 죽으신 예수님의 그 용서하신 은혜와 사랑을 자랑케 하기 위한 구원임을 알려주시고 우리의 온 생애가 주님의 피로 덮여 있어서 그 용서하신 은혜가 날마다 뿜어져 나오는 죄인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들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십자가 안에서 늘 감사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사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